반갑습니다. 오늘 오전에 저의 고향 하동에 왔습니다. 저희 선산에 왔고요. 고사리가 나길래 혹시나 해서 어머니랑 같이 드라이브 삼아 왔습니다. 머구이도 많이 컸네요. 우리 농막 어머니 저 위에가 고사리 밭, 대봉감나무. 어머니랑 같이 바람도 쐴 겸 겸사겸사 왔습니다. 머구잎이 많이 컸네요. 녹차나무도 있고 좀 있으면 녹차도 따야 되고 할 일이 많아요. 오늘 이거 머구잎 캐러 왔어요. 집 앞에 고사리 밭에서는 고사리가 나와서 혹시나 싶어서 왔는데 여기는 아직 안 올라왔네요, 고사리가. 집 앞에는 제법 많이 올라왔던데. 우리 어머니는 어디 갔나? 저쪽이 다 고사리 밭입니다. 이 자도 되죠. 농막입니다. 한 번씩 피곤할 때 이게 들러 있습니다. 매화꽃이 저번에 방제를 했던데 다 지고 이제 없네요. 곧 봄꽃이 나오겠네. 저쪽이 평사리, 예전에 토지 촬영했던 곳이고, 그 맞은편 악양이 제 고향입니다. 할아버지 묘도 여기 있고, 봄 되면 자주 와야 돼요. 좀 멀어서 그렇지 한 2시간 반 가까이 걸립니다. 왕복 5시간. 아침 9시 좀 넘어 출발했는데 11시 넘어서 도착했습니다. 저는 뭐 위캔다고 어머니 끌고 다니시지 모르겠네. 누가 끌고 다니시던데. 시간이 늦어서 빨리 머구잎을 캐고 좀 이따 또 출발해야 됩니다. 늦기 전에. 어머니는 해지기 전에 운전하는 걸 싫어하니까 빨리 또 캐고 가야 돼요. 어머니가 제가 다 바쁘시다고 하니까 그냥 겸사겸사 해서 왔습니다. 오늘 고기도 와야 되고 전 또 멍거이 캐는 거 이게 또 집중하면 또 아무 생각이 안 나니까 오늘은 멍거이 캐고 내일은 집 앞에 쑥 캐고 그리고 내일은 어머니 장거리 준비하시고 또 모레 어머니 장에 가시겠죠. 우리 어머니 항상 바빠요. 네, 기분은 많이 좋아졌고 뭐 우울한 건 크게 없습니다. 멍거이 판 집 쪽으로 해야죠. 아, 또 많이 컸어, 많이 컸어. 10일 안 되는데 갔다 온지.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오후 시간 되십시오. 배고파서 컵라면 하나 먹으려고 준비 중입니다. 암 환자분들 이런 거 드시면 안 좋아요. 인스턴트. 그래도 꼭 드시고 싶으면 드셔도 되고 한두 번이야 뭐. 저는 가끔 먹습니다. 아주 가끔. 오늘은 입맛도 없고 그래서 그냥 간단히 라면 한 그릇 먹고 아마 늦게까지 하고 가야 될 듯 싶습니다. 빨리 출발해야지. 4시, 5시 돼야 될 것 같은데 어머님이 다 하고 가자네요. 빨리 물나 끓여라. 배고프다. 아침에는 토란죽 한 그릇 먹고 배가 빨리 고파네. 토란죽 먹으니까. 예전엔 큰 것만 먹었는데 요새 라면 생각이 안 나지. 예전에 라면 그렇게 많이 먹었는데 햄버거, 피자 그런 거 뭐 1년에 이제 몇 번 먹을 듯 말 듯 하니까 피자도 냉동 피자 사가지고 진짜 먹고 싶은데 한 몇 조각 데워서 먹고. 물이 끓습니다. 맛있게 먹을게요.